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성야호의 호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지금까지 디아블로를 하면서 이제 많은 앵벌 루트를 한번 돌아봤는데, 그 많은 루트 중에서도 이제 가장 효율적이라고 느꼈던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디아런과 바알런, 이 두 곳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느꼈는데, 뭐 그 이외에 뭐 피트라던가 뭐 니을라탁, 그 다음에 카우방 뭐 이런 것도 상당히 좋은 곳이긴 한데, 그 시간적인 면에서나 아니면 이제 효율적인 이제 면에서 봤을 때는 디아런이랑 이제 바알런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효율적으로 느꼈던 게 바로 디아런입니다. 바알런도 이제 상당히 좋은 곳이긴 한데, 디아런에 비해선 이제 한 바퀴 한 바퀴 소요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이긴 하죠. 뭐 예를 들면은 그 바알방에 앞방 있죠. 그 몹들 소환될 때까지 좀 기다리는 그 시간이라던가, 그 다음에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바알방에서 좀 약간 튕김 현상이 좀 많이 있어요. 어쨌든 그런 거를 좀 감안하다 보면은 역시 바알런보다는 이제 디아런이 한 바퀴 한 바퀴 돌 때 소요되는 시간도 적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번에 한번 검증 영상으로 이제 디아런 2시간, 그 다음에 바알런 2시간 이렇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비 현황은 이제 탈라샤 무공 칠화소서에 매찬 273% 이 상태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 또 나왔어요.
짐이 너무 많아.
본 윗 부츠, 골스걸음, 강령수산병이죠. 고급 더스크 슈라우드. 아, 방어가 9%네요. 뭐 많이 나왔죠? 마비나. 자, 다음은 바알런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블러드 스피리트, 세레부스 이빨, 드루이드 전용이죠. 나이스. 렘룬 나이스. 와우, 바람망치 스래셔. 무형 스래셔. 룬. 고급 Sacred Armor
불가능해.
가능해. 방어 14%. Serpent.
더는 못 들겠어.
이거 구개북이죠. 이렇게 한번 각각 2시간씩 디아런과 바알런 한번 돌아봤습니다. 예, 물론 사람 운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아직 이제 바알런이 돌기가 좀 벅차신 분들은 디아런 도시는 게 훨씬 더 시간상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자, 여러분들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번 연도도 솔로기 때문에 디아블로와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메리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 탈목 떠주나? 15월.